학교에서 교실에서 키우다 보니까 방울토마토가 안 달리더라고요. 그래서 베란다 걸이대에서 키우면 방울토마토가 <laughs> 달릴까 싶어서 학교에서 아이들이 키우던 걸 제가 가지고 왔어요. 꽃이 이제 피기 시작해요. 보이시죠? 맺혔어요. <laughs> 그래서 매일 아, 얘가 어떻게 해주면 잘 자랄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토마토를 달려서 제가 먹지는 않더라도 반드시 이렇게 크게 성장하는 모습을 꼭 보고 싶어서 하는 겁니다. 이거는 매년 학교에서 토마토를 하면서 텃밭이 아니고 화분에서 심어 가지고는 웃자라거나 이렇게 보통 자라는 것처럼 풍성하게를 못 해봤어요. 그래서 수업에 내가 확신을 가지기 위해서 이번에는 반드시 <laughs> 토마토를 보겠다라는 의지로 지금 보시면 그리대로 가지고 왔더니 바로 잘 안 보이는데 이쪽에도 여기, 여기인데 어디로 보면 보일까요? 여기 보이시나요? 메뉴에? 아, 보이네요. 이렇게 꽃몽오리들이 많이 생기기 시작했어요. 자, 보면 여기도 보이시죠? 꽃이 피려고 해요. 이제 얘한테 영양제 요 밑에도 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집에 베란다 걸이대만 이렇게 갖다 놔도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을 준비를 하는 걸 보면 확실히 바람과 자연의 태양을 이길 수 있는 식물에게 좋은 건 없는 것 같아요. 어, 지금 저희 걸이대에 아이들 제가 지난번에 정리해주고 난 다음부터 보이시나요? 여기 흰색의 국화가 예쁘게 피고 있어요. 일단 얘는 처음에 제가 너무 말려버렸던 아이들이라 모양은 예쁘게 아직 못 나오고 있는데 꽃을 피우고 있으니까 내년에도 또 꽃을 피울 수 있도록 잘 관리해 보겠습니다. 제가 겨우내 여기에 걸이대에 두다가 안으로 들였다가 하면서 겨울나기를 했던 국화, 지금 텃밭에서 꽃을, 보라색 꽃을 활짝 피우고 있더라고요. 우리 집의 유일한 크게 키우고 있는 오팔리나입니다. 저는 전부 다 작은 거, 저렴한 거, 아직은 저는 다육이를 잘 키울 자신이 없어서 이렇게 저렴이들만 키우다가 이 오팔리나만, 오팔리나하고 백봉이 있었는데 오팔리나만 살아있고 백봉은 다 떨어지고 잎장으로 지금 자라고 있는 아이가 하나 있는데 제가 잘 못 관리해 주다 보니까 잎장이 떨어진 거 웃자랐어요. <laughs> 그래서 아직은 그건 위에는 잘라서 어떻게 한번 해볼까 이러고 있는 중입니다. 하, 진짜 예뻐요. 제가 다른 분들 영상 보면서 와 부럽다, 너무 예쁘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있었는데 요즘은 저희 베란다 <laughs> 우주목 너무 예쁘죠. 와 예뻐요. 음, 스노우마니. 이 아이도 이름은 모르지만 너무 이쁘죠. 오백 원짜리 아이들이 저한테 주는 행복입니다. 이 아이가 제가 너무 속상했던 아이입니다. 머니메이커 검인데 제가 그냥 방치한 사이에 얘들이 다 이렇게 돼버렸어요. 그래서 그래도 살아남은 아이가 좀 자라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계속 물 주고 그냥 방치해 뒀더니 어쨌든 이렇게 다시 제 모습을 찾아서 저에게 이쁨을 뿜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다육이, 제가 수업을 하면서 항상 말하지만 정말 생명력 너무 대단합니다. 아무것도 없죠. 뿌리도 없어요. 물도 없어요. 흙도 없어요. 이렇게 생명력이 강합니다. 이래서 전부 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스스로를 위로하고 위로받고 힐링하면서 식물들을 집에서 베란다에서 키우려고 애를 쓰는 것 같아요. 너무너무 행복한 아침입니다. 베란다에서 바라본 단풍나무도 너무 예쁘죠. 밖으로 나가서 단풍 구경을 할 수는 없지만 걸이대 바깥으로 내다보는 아침 풍경입니다. 해가 보이시나요? <laughs> 여러분, 오늘도 행복하고 사랑스러운 날들 되시기 바랍니다. 사랑합니다.